어, 엄마. 어, 식사했어요? 어, 아, 지금 어디신데? 아, 친구분들하고 놀러 갔구나. 와, 겨울산 진짜 멋있겠다. 아, 좀 사진 좀, 좀 찍어서 좀 보내주면 안 돼? 뭐? 아니, 사진 전송하는 걸 모른다고? 아니, 사진을 그냥 찍어서 전송하기 눌러서 보내주면 되잖아. 아, 아니, 왜 그 간단한 거 몰라? 아니, 그냥 앨범 보기 있잖아, 앨범 보기. 앨범에서 사진 봐서 전송하기 하면 되잖아. 앨범 쪽을 봐봐. 아, 아니, 왜 사진 보내는 법을 모르지? 사진 그냥 찍고, 어, 네네네.
아, 잠시만요. <laughs> 전화 좀 잠깐 끊어줄 수 있어요?
아, 뭐, 좀 이따 전화할게요.
잠깐 이것 좀 먹지 마세요.
아, 네.
제 거예요.
아, 네네.
네. 부모님하고 사진 보내기 이야기하고 계셨나 봐요.
아, 예. 사진 전송하는 걸 어려워하더라고요.
아, 앨범 좀 잠깐 봐도 될까요?
아, 네, 보세요.
네. 어, 자동차 사진 있네요. 예.
차 멋있죠?
음, 예. 음식 사진도 있고요. 예. 어, 친구들 사진도 있고, 캠핑 갔을 때 사진도 있고.
아.
예. 네, 부모님 사진이 없네요. 예. 이천이십 년 왔고요. 이천십구 년까지 왔는데 부모님 사진이 없네요. 이천십구 년까지 부모님 사진이 핸드폰에 없네요. 음식 사진은 많은데. 어머님, 아버님, 우리 어르신들 폰에는 이쁜 사진들이 참 많이 있죠. 꽃, 나무, 산, 바다. 이런 예쁜 사진들이 우리 어르신들 폰에만 저장되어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?
근데 사실 사진 전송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카카오톡 사진 전송하기! 사진 보내기입니다. 잘 보고 따라오세요. 일 번, 카카오톡에서 사진을 보낼 사람의 채팅방을 눌러줍니다. 이 번, 아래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삼 번, 앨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사 번, 좌측 아래 전체 버튼을 눌러주세요. 짠! 앨범에 지금까지 찍어놓은 사진들과 영상들이 보이시나요? 오 번, 원하는 사진을 눌러줍니다. 육 번, 오른쪽 위 전송 버튼을 눌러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에게 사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. 파이팅!
본 영상은 자신의 사진을 전송할 수 있는 카카오톡의 사진 전송 서비스입니다. 시간 장소 상관없이 언제나 사진을 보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필요한 것이 있다면 사진을 찍어서 자녀분에게 보내주세요. 구멍난 양말, 고장난 전기장판, 사고 싶은 물건 사진을 보내면 자녀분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사진을 보냈는데 자녀분들이 눈치채지 못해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꼭 이 영상을 부모님께 보내주세요. 지금까지 효자마당이었습니다.
효자마당 효자마당 우리의 효자마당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우리의 법.